어제 우리가 여기 이 단타로 요거 남화토건 들어간다 그랬는데 급등이 나왔어요. 그죠? 급등이 나와가지고 막 이렇게 막 때리다가 제가 오늘 아침에 과열 경고가 됐기 때문에 9시 6분에 적었죠. 단타로 매도해야 됨 이랬는데 진짜로 급등이 나왔어요. 그래가지고 13650에서 딱 체결이 돼버린 거예요. 매도가. 그렇죠. 13650에서 딱 체결이 돼버리고 제가 그 단타로 들어갔으니까 단타로 처리했는데 이렇게 13650에 딱 체결이 돼버렸어요. 그러니까 이제 여러분들이 주식을 하면서 이 단타로 처리할 거는 단타로 처리를 해버려야 되는 거죠. 그죠? 그래가지고 여기 딱 떨어졌는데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딱 찍고 내리죠. 그죠? 딱 찍고 내리죠. 그죠? 그래가지고 제가 수익을 얼마나 받냐 하면 뭐 이거 단타로 들어간 거니까 그러니까 단타로 그냥 매도했습니다. 여러분들도 아마 단타 매도했으리라 보는데 저는 3.9% 수익 났어요. 이렇게 보이죠? 그죠? 1000만원치 팔아니까 딱 남화토건 그죠? 1000만원치 팔아가지고 39만원 수익 먹었습니다. 그래서 뭐 단타니까 뭐 물론 뭐 이게 그 과열 경고만 안 먹었으면 좀 더 가져가도 되는데 이렇게 딱 먹고 말았습니다. 단타는 자동 매도 걸어 놓으니까 지가 알아서 매도되죠. 그죠? 그래서 우리가 그 주식을 할 때 여기 매도 주문 거는 자리도 굉장히 중요하다. 13650이란 급등선 자리에 우리가 매도로 딱 했는데 딱 체결되었단 말이에요. 그러면 더 가는 거는 너가 먹으라 하고 그렇게 했습니다. 오늘 이렇게 수익 실현하고 나니까 좋죠, 그죠? 단타도. 근데 오늘은 여러분들 참 기분 좋은 게 왜 기분 좋았냐면 제가 프로그램 이야기를 했는데 단타 이렇게 뜨는 것도 먹는다 했는데 오늘은 뭐 단타가 물론 뜨지 않았습니다만, 뜨지 않아서 매수는 못했습니다만 남화토건도 다시 또 매수해야 되고, 우리 어제 팔았던 거 있죠, 그죠? 어제 팔았던 거 여러분들 기억나십니까? 어제 순간적으로 급등 나와가지고 우리한테 수익을 줬던 종목 팔고 나니까 보라티알 어떻습니까? 어제 팔고 정말 그대로 내려와 버렸죠. 보라티알 맞아요. 보라티알 오늘 그대로 내려왔죠. 그래서 우리가 하는 매매법이 얼마나 정확한 매매법인지 여러분들이 이제 딱 감이 오시죠, 그죠? 그래서 하여튼 오늘 단타 남화토건 단타 수익 실현 정말 잘했습니다. 단타 어제 물론 한 번 했으면 두 번 해먹었었는데 어쨌든 단타 수익 실현 성공했습니다. 요것도 요거 보라티알하고 남화토건 둘 다 매도했는데 이거 다시 매수해야 됩니다. 단타 수익 실현했는데 다시 지금 과열 경고, 과열 과열 경고 후 재매수, 반드시 재매수해야 됩니다. 알겠죠? 요거 매도했으니까 재매수 기회 반드시 엿보기 바랍니다. 제가 매수 신호 드릴게요. 지금은 아직 몰라요. 왜냐하면 여기 10일 동안 걸리가 있기 때문에 오늘 종가 이렇게 누르죠. 종가는 눌러야 돼요. 종가 누르고 10일 동안 이 가격을 넘어서면 안 되니까 여기 아래에서 매수 기회를 준다고. 그러면 반드시 남화토건도 매수해야 되는 게요. 그 이제 남화산업이 지금 오늘 또 20% 떴는데 저거는 지금 너무 과열이죠. 그죠? 20% 떴는 거. 남화산업 이거는. 그쵸? 그죠? 요거 과열이죠. 이것도 지금 걸렸단 말이에요. 요거는 지금 경고는 아직 안 걸렸는데 이것도 누를 거란 말이에요. 그럼 또 매수하면 돼요. 그럼 남화토건이 대장이 될지 남화산업이 대장이 될지 두 개 중에 아무도 몰라요. 하지만 간단 말이에요. 이거는 이제 한번 시작했기 때문에 스타트를 끊었기 때문에 가게 돼 있는 거예요. 남화산업, 남화토건. 알겠죠? 이게 보면 남화토건도 지금 갈 길이 아직 많단 말이에요. 여기까지. 22,000이니까 지금부터 해도 100% 수익 나는 자리란 말이에요. 그죠? 남화산업도 마찬가지예요. 남화산업도 보면 이거는 이제 남화산업은 여기까지 올라왔는데 이것도 지금 한번 갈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거 꼭 기억을 했다가 추가 매수, 재매수 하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오늘 하여튼 남화토건 단기 매도 지금 따라 들어가면 안 돼요. 이거는 죽어요. 앞으로 누를 때 그때 들어갈 겁니다. 수익 잘 먹었습니다. 오늘도 또 수익입니다. 여러분들이 이런 걸 이제 계속 단타로도 보여달라는 거 아닙니까? 중장기는 오늘 여러분들 대박난 거 아시죠? 여러분들 중장기 주식 펌텍코리아 오늘 여기까지 올라간 거 아시죠? 지금 펌텍코리아는 지금 20% 수익 중에 있습니다. 제가 오늘 뜨는 바람에 지금 20% 수익 중인데 요거는 다시 제가 설명을 다시 한번 더 드리겠습니다. 완전 대박이죠, 그죠? 펌텍코리아는 지금 20% 수익 나고 나니까 200만원 정도 수익 나버렸네요. 펌텍코리아. 하여튼 지켜보겠습니다. 어쨌든 남화토건 오늘 잘 매도하신 거 하고 또 뭐 한 10일 정도 기다리면 또 매수 기회 또 줄 겁니다. 그때 또 매수합시다.